안녕하세요. 왁스마스터 주민님아입니다. 오늘은 이제 남자 짧은 머리의 가장 대표적인 헤어스타일인 리젠트컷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투블럭 스타일에 이제 앞머리를 세울 수 있도록 어느 정도 기장이 좀 짧은데 사실 리젠트 컷을 하기는 조금 길어요. 제가 그래서 앞머리를 바짝 다 세웠더니 친구들이 바트 심슨이라고 놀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제 앞머리를 완전히 세우기는 힘들고 약간 저는 대각선으로 세우는 이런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왁스 종류는 이렇게 제가 오늘 준비해온 게 한 다섯 가지 이렇게 준비해 왔거든요. 오늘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당연히 세팅력이 가장 센 슈퍼 하드 왁스를 써줄 건데, 이 제품이 광택이 없다 보니까 광택이 없는 왁스를 쓰면 더 푸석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부시시해 보이는 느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살짝 포마드 왁스를 섞어서 왁스 이에 포마드 왁스 일 정도에서 이 대 일 정도로 섞어서 쓰고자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이렇게 좀 가르마를 타줄 거예요. 가르마를 타주고 이쪽을 이렇게 세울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으로. 일단 뒷머리부터 드라이를 먼저 해줄게요. 앞머리 세운 다음에 뒷머리 드라이하면 어차피 앞머리 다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뒷머리부터 드라이를 해준 다음에 앞머리부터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주세요. 이렇게 모아주시고 앞머리는 이렇게 아직 젖어있는 상태인데 뒷머리 부분만 중, 이제 정수리 부분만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앞머리를 드라이 하실 거예요. 앞머리를 드라이 할 때는 아까 전에 가르마 이쪽 타줬죠. 이쪽을 경계로 이렇게 세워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앞머리를 이렇게 쥐어줘요. 먼저 이렇게 쥐어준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바람을 불어넣어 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넘겨주는 식으로. 그리고 이제 머리를 세우기 힘들어하는 분들이 특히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드라이를 하면서 스프레이를, 가스 타입의 스프레이를 이렇게 좀 뿌려주세요. 그러면은 왁스가 아닌 스프레이가 조금 더 효과가 있어가지고 머리가 세우기 한층 편해져요. 그래서 드라이 때는 한 이 정도? 그래도 어느 정도 머리가 서 있는 느낌 정도는 만들어 주셔야지 나중에 왁스로 백 퍼센트 머리를 만들려고 하면은 다 잘 안 돼요. 그래서 드라이 때 최소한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만들어줘야 왁스로도 어느 정도 스타일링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슈퍼하드 왁스랑 이제 포마드 왁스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좀 섞어서 쓰도록 할게요. 이게 이, 이게 일 이렇게 비율로 섞어 쓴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왁스는 머리가 짧을수록 왁스는 많이 써야 돼요. 왜냐면은 힘을 그만큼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오히려 긴 머리들이 이제 한 오십 원 정도 크기를 쓴다고 하면은 짧은 머리는 왁스를 이제 한 백 원 정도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는 나-, 이제 섞어 쓸 거니까 얘를 한 오십 원 정도 하고 얘는 조금 더 소량만.
이 정도? 이 정도 양만 하시면 돼요. 손바닥이 투명해질 때까지, 그리고 손가락 사이사이까지 잘 발라줍니다. 그래야지 떡이 지지 않아요. 그렇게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뒷머리를 가볍게 털어주시고, 너무 손에 많으니까 털어주시고, 우리는 앞머리부터 갑니다. 앞머리부터 이렇게 세워줘요. 그러면 이제 왁스 힘 때문에 머리가 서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정수리 부분을 좀 발라주시고, 그리고 이제 옆머리를 뜨는 부분을 눌러줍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디테일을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예요. 앞머리를 이렇게 세워주면서. 앞머리를 그냥 이렇게 세우면은 뭉뚱뭉뚱해지니까 이렇게 살짝 꼬아서 다발감을 살려주시는 게 좋아요.